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할머니도 모르게 다리 한쪽 발만 이렇게 움직여져 까딱까딱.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그래도.
잠들려고 할 때 이렇게 다리 까딱까딱.
아, 예, 맞으세요. 지금 여기 있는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황갈색으로 돼 있는 자리는 그래서 염증이 많이 생겼던 자리예요.
네.
안에 염증이 생기고 고름이 생기면 당연히 발톱 색깔이 변색이 되고 약간 이렇게 눅눅해지면서 색깔이 변하거든요.
아, 아, 아,
여기 보면 딱 피고름 있었던 자리가 보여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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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보이세요? 여기 색깔 보이시죠? 황갈색.
진호.
어? 아니, 발톱이 할머니 안에 막 염증이랑 고름 같은 게 그동안 계속 쌓여 있었대. 그러니까 할머니가 발이 얼마나 아프셨을 거야. 네, 이제 선생님이 다 잘라내 주시고 해주시니까 안 아프실 거래.
대표님 좀. 요거 봐봐. 이게 엄지발톱에서 이 큰 게.
이 큰 거야?
더 큰 거 잘라내 드릴게요, 지금.
더 큰 거 있대요, 할머니. 시합한다, 발톱들이. <laughs> 누가 누가 더 크나.
여기 또 이렇게 있으세요. <laughs> 워낙 발톱 두께가 왼쪽이 조금 더 심한 발톱 상태, 네, 였었어가지고.
두껍죠. 이게 두 개가 엄지발톱에서 나온 거야.
양쪽.
왼쪽 발에서만.
지금
에이! 이렇게 그동안 염증이 쌓인 거래.
아니,
이렇게 색깔 보시면 이렇게 황갈색 되는 자리가 염증이나 이제
응.
그럼 발이 많이 아팠을 텐데.
고름이 쌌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그동안 아프다고 하셨었어. 근데 아프다고 하다가 좀 시간 지나면은 괜찮다고 하다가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해요.
왜 그러세요?
<laughs> 이제 안 아플 거야.
아니에요. 그래도.
늦게 온 것이 빠른 호랑.
그죠.
맞아, 맞아, 맞아.
오.
역시 우리 할머니.
네, 늦었다고 할 때가 가장 빠른 순간이에요. 진짜 딱 아시는데요?
<laughs> 저렇게 발톱 많이 깎이다니.
자, 이제 내일부터 센터 가고 그러시면 전혀 발 안 아프실 거예요.
근데
아프셨나 보다. 엄청 불편하신가.
괜찮죠?
안에 빨갛게 염증이 있어요. 보이시죠?
네네네네.
빨간 거는 그냥 피부가 빨간 건 아니고요. 다 염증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이렇게 발도 안에.
어떡해.
코딱지만 보이시죠?
더 큰 게 나왔어?
저기 이게 다 하면 엄지발톱, 한쪽 발가락 엄지발톱에서 나온 거예요. 얼마나 아팠을까.
아.
그래도 착한 손녀따님 덕분에 이렇게 딱 이제 관리 받으시고.
안 들려.
안 들려?
아, 안 들리셨어요?
<laughs> 내가 할머니, 내가 여기저기 알아봐가지고 할머니 발 여기서 하면 좋겠다 찾아봤어요.
애썼구만.
맞아요, 맞아요.
응, 고마워요, 할머니.
나도 고맙지.
응.
너무 훈훈해서. 오늘 잠을 못 잘 것 같은데요.
<laughs>
안에 보시면, 아우, 출혈도 몇 번 계속 있어요. 지금도 출혈, 피가, 이거 보이시죠?
오, 네.
이거 다, 이거 지금 살짝 터트리면, 네, 네, 피 나오는 거예요.
어떡해. 피가 거기서 나오겠네요.
조금 이따 근데 터트려 드리긴 할 거예요. 왜냐면, 이거 보이시죠?
음, 네.
이게 다 그래요, 지금.
안 볼란다.
모른다.
해명하셔.
아이고.
물 드려요? 괜찮아요? 아니요?
엄청 두꺼운 거 보이시죠?
응.
여기도 있고, 이렇게.
꿀새끼 마냥 발톱이 안쪽에서 계속 <laughs> 나오는 것 같은데.
네, 계속 나와요.
아우, 물 엄청 빨갛다.
저 딱 파고 들어있는 게 딱 보이세요?
응.
주무시는 거예요?
네.
여기 불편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위로 올라타는 거예요, 발톱이.
맞아요.
그래서 여기 피부가 엄청 자극돼 있어요.
맞아요.
또 오른쪽보다 빨리 끝나실 거예요.
네, 훨씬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출혈이 엄청 많긴 하시네요.
여기 이제 그 출혈 맺혀 있는 자리, 진물 있는 자리는 관리 다 끝나시고 살짝 터트려 드릴게요.
네. 네. 처음에는 그게 땡가 싶었어요.
아니요, 아니, 발톱.
너무 두껍고.
그쵸, 맞으세요.
응. 어휴.
네, 오래되신 만큼 엄청 딱딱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발톱이 다 위로 올라타서, 네, 휘어서 이제 조각 구만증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휘어서 자라나니까 피부도 자극이 됐고,
네, 맞아요. 음,
여기가 또 기존에 파고들었던 자리여서 아마 통증이나 아니면 약간 그런 거에 좀 예민하신 자리긴 하실 거예요.
음, 음.
아직 불편하진 않으시죠? 괜찮으시죠? 지금 이 부위를 조금 더 갈아내드리고 제거해드리려는데 조금 이제 약간 이제 살포시, 아, 잠 주무시면서 이제 움직임이 있으셔서 좀 커팅 들어갈게요.
움찔움찔. 아,
어우, 잘 잘라지네요. 이제 좀 얇아져서.
우와,
알았어요. <laughs> 뽕 빠졌어요.
진짜
<laughs> 티눈처럼 쪼개져가지고 뽕 빠졌어요.
시원하겠다.
네, 아까 오른쪽 엄지 하셨을 때처럼 그런 느낌이실 거예요.
네.
뽕 빼드릴 거예요.
저기 이제 구멍 생긴 할머니 발톱 뽕 빼고 나면.
네, 그래도 좀 많이 빠졌어요.
진짜 많이 빠졌다.
<laughs> 대신데 한 번만 안에 여기가 그래도 잘라내 드려야지 피부를 누르고 있는 무좀 발톱들이거든요.
저걸 잘라야 할머니 걸을 때 안 아프대요.
네, 거의 다 되셨어요. 많이 제거됐어요. 여기 안에는 너무 불편하시니까 지금 요 눌렸던 요 밑에는 다 제거됐거든요.
오, 네.
이렇게 제거되셨고 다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깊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요 안쪽 자리여서 여기만 조금만 제거해드리면 괜찮으실 거예요.
음, 네. 오, 오, 시원해.
<laughs>
이거 이제 발톱 여기 요런 데 누르던 것들이 다 빠졌어.
비누.
네, 티눈처럼 돼 있는 발톱들이 다 빠졌어요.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할머니 이제 거의 다 끝났나 봐요.
다 끝나셨어요.
다 끝났대요. 야호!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엄청 고생하셨죠.
어휴, 진짜 감사합니다.